우리공화당 국회 대변인 도여정입니다. 최고위원회의, 우리공화당 최고위원회의 브리핑을 시작하겠습니다. 우리공화당 최고위원회의 조원진 대표 발언 내용. 우리공화당은 전면적인 체제 싸움과 역사 싸움을 할 것이다. 오늘 2월 3일은 박근혜 대통령께서 옥중투쟁하신 지 1040일째 되는 날입니다. 어제 2월 2일은 박근혜 대통령께서 맞이하시는 69세 생신이었습니다. 세 번의 생신을 감옥에서 보내신 지금의 이 상황이 안타깝습니다. 문재인 정권은 1월 31일 박근혜 대통령에 대한 결심 공판을 하지 않고 3월 25일로 미루었습니다. 결국 총선 전에 박근혜 대통령이 나오지 못하도록 하는 의도가 있는 것 같습니다. 박근혜 대통령이 그들의 정치 노름에 놀아날 사람이 아닙니다. 오로지 대한민국과 국민만을 생각하는 분이라서 좌파 독재 정권은 상당히 많은 우려를 하는 것 같습니다. 우리 공화당은 매번 생신 때마다 서청대를 찾아가서 축하를 드려왔습니다. 빠른 시간 내에 대통령께서 나오셔서 무너져버린 대한민국의 체제, 좌파들에 의해 바꿔버린 역사를 바로 세워주시길 바랍니다. 좌파들에 의해서 만들어진 영화들이 도를 지나치고 있습니다. 대한민국의 역사를 뒤집으려는 의도가 깔려 있습니다. 어떻게 김재규가 열사가 될 수 있는 것입니까? 이 부분에 대해 분명히 경고합니다. 이러한 영화 제작자는 거기에 대한 책임을 언젠가는 져야 할 것입니다. 우리 공화당은 과거의 정당과는 다릅니다. 그렇게 덮고 넘어가지 않겠습니다. 전면적인 체제 싸움을 할 것입니다. 절대 좌파들의 생각대로 가지 않도록 하겠습니다. 대구 경북에서는 좌파 정당뿐 아니라 자유한국당에도 한석의 의석도 줄 수 없다.
지난 주말인 2월 1일과 2일 주요 당직자 181명이 모여서 1박 2일 총선 대비 워크숍을 가졌습니다. 우리 공화당의 기본적인 선거 공약을 점검했고 앞으로 어떻게 총선을 치를 것인가라는 대책도 세웠습니다. 그중에 가장 중요한 것은 박근혜 대통령에 대한 불법, 거짓 탄핵의 진실을 밝히는 것입니다. 그 탄핵이 무효라는 분명한 입장을 다시 한 번 더 말합니다. 탄핵 무효 투쟁이 문재인 정권을 끌어내리는데 가장 중요한 아킬레스건이 될 것입니다. 우리 공화당은 탄핵의 강을 건너자든지 탄핵을 묻고 역사에서 심판하자고 주장하는 비겁자들과는 다르다고 말씀드립니다. 1월 31일 국회의원 회관에서 자유한국당 황교안 대표와 하태경이 웃으면서 혁신통합추진위원회 국민보고대회를 하는 것을 보았습니다. 하태경은 어떤 자입니까? 황교안 총리 당시에 국회 질의를 통해 황교안 총리에게 촛불에 다 불타 죽고 싶냐고 했던 사람입니다. 그런 자들과 어떻게 정통 보수 정당이라는 자유한국당이 손을 잡고 갈 수 있겠습니까? 반 유승민, 반 김무성의 우파 국민 정서가 대단히 엄중함에도 불구하고 유승민과 손잡는 오류를 범하고 있습니다. 자유한국당은 엄청난 추락의 길로 갈 수밖에 없습니다. 다시 한 번 더 말씀드립니다. 우리 공화당은 대구, 경북에서 좌파 정당뿐 아니라 자유한국당에도 한석의 의석도 줄 수 없습니다. 박정희 대통령 각하의 정신을 훼손하고 지키지 못했고 그분의 딸인 박근혜 대통령을 탄핵하고 또 그에 침묵하고 배신한 그자들에게 어떻게 의석을 줄 수 있겠습니까? 우리 공화당은 다시 한 번 더 선언합니다. 보수 우파의 정신을 훼손한 자들에게는 절대로 한석도 TK 대구 경북에서는 의석을 줄 수 없습니다. 우리 공화당에서는 TK 25석 전석을 완성할 수 있는 모든 방법을 강구해서 선거에 임하겠습니다. 우리 공화당을 중심으로 보수 우파 개혁, 그 개혁을 통해 좌파들을 이끌어가는 정당 개혁, 좌파들이 무서워할 정도의 국회 개혁, 정치 개혁을 해야 한다.
메르스 사태보다 훨씬 더 엄중한 우한 폐렴 사태가 벌어졌습니다. 일주일 전 지난 최고위원회에서 중국 항공뿐 아니라 중국인의 전면적인 출입 금지를 시켜야 한다고 저는 했음에도 불구하고 지금도 중국에서 매일 2만 명씩 들어오고 있습니다. 문재인 정권은 국민의 생명을 담보로 모험을 하고 있습니다. 국민의 생명을 담보로 중국의 속국 절차를 밟고 있는 것입니다. 지난 주말 워크숍에서 우리 공화당은 반공산주의 블록을 형성하겠다고 분명하게 결정을 했습니다. 그것이 대한민국이 살아남는 길입니다. 그것은 한미동맹뿐 아니라 한미일 삼각연대를 뛰어넘어 반공산주의 블록을, 즉 김일성 3대 세습 공산주의, 북한 공산주의, 교조정권 공산주의, 시진핑에 의한 중국 공산주의 등과 여기에 맞서는 반공산주의 블록을 우리 공화당이 주축이 되어 형성하겠습니다. 박정희 대통령 각하가 주장했던 반공민주주의를 이룩해 가겠습니다. 우파 국민들께서 이 용어를 사용하셔야 합니다. 우리 공화당은 분명하게 국민들에게 개혁정당이 되겠다고 약속을 합니다. 우리 스스로가 국회에 교섭단체로 들어가서 보수 정당으로서 우파 가치를 제외한 모든 것을 머리끝부터 발끝까지 바꾸겠습니다. 보수 우파의 가치를 빼고 모든 기득권을 내려놓고 개혁 정당으로서의 가야 할 길을 가겠습니다. 그 또한 우리의 169차에 따르는 투쟁과 맞먹는 엄청난 험난한 길일 것이며 우리는 그 길을 걸어가겠습니다. 그렇지만 우리 공화당이 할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개혁은 좌파의 전유물이었고 우파는 피해가는 형국이었습니다. 그렇게 우파가 개혁을 피해서는 안 됩니다. 우리 공화당이 보수 우파 개혁의 선봉에 서서 우리 공화당을 중심으로 새로운 정당을 만들어야 합니다. 그것이 우리에게 주어진 역사적 책무입니다. 보수 우파의 가치를 제외한 모든 기득권을 내려놓으면 바뀔 수 있습니다. 정당 개혁을 하고 국회의원이 모든 기득권을 내려놓으면 국회도 바뀔 수 있습니다. 일례로 정당 보조금, 이 정당 보조금 때문에 쓰레기 정치들을 하고 있습니다.
당 안에 200억이 있으니 당권을 놓지 않는 것입니다. 국고 보조금 때문에 쓰레기 정치를 양산하고 있는 것입니다. 국고 보조금 70%를 삭감해야 합니다. 기본적인 연구비 이런 비용을 제외하고 그 모든 것이 그 당의 당원의 당비에 의해 운영되어야 합니다. 그것을 우리 공화당이 실천하고 있습니다. 안 되는 것이 아닙니다. 그만큼 당원들과 하나가 되고 정당의 가치가 옳고 정당이 대한민국을 지킬 수 있는 애국심이 있는 개혁정당이면 국민들이 지지하고 국민들이 당비를 내게 됩니다. 정당에 대한 국고보조금은 연구원 운영비를 제외하고는 당의 관료들이 공무원보다도 더 철통밥통입니다. 이것을 바꾸지 않으면, 정당이 개혁하지 않고 폐습을 바꾸지 않으면 어떻게 나라가 바뀔 수 있겠습니까? 우리 공화당은 그 길을 왔고 우리 공화당의 길이 옳은 길입니다. 우리 공화당을 중심으로 보수 우파 개혁, 그 개혁을 통해 좌파들을 이끌어가는 정당 개혁, 좌파들이 무서워할 정도의 국회 개혁, 정치 개혁을 해야 합니다. 정치 개혁은 국민들이 존경할 수 있는 정치인을 만들어내야 합니다. 그 정치 개혁이 될 때 대한민국은 선진국 정치가 되고 선진국 정치가 자유통일을 이루는 기초가 됩니다. 지금 우리 공화당이 2년 반 4번의 겨울 동안 좌파 독재들과 투쟁을 하고 불법 탄핵의 투쟁, 좌파 독재들 투쟁으로 투쟁 정당이었지만 이제는 총선을 계기로 우리 공화당이라고 하면 개혁 우파 정당이라고 인식할 수 있도록 해야 합니다. 우리 스스로가 2년 반 동안 그 힘을 길러왔습니다. 개혁 우파 정당인 우리 공화당은 누가 함부로 이렇게 저렇게 할 수 없습니다. 우리가 가야 할 길이 너무나 엄중하고 체제 역사 싸움에서 싸울 수 있는 정당은 우리 공화당밖에 없기 때문입니다. 정당 개혁, 정치 개혁, 국회 개혁을 할 수 있는 당은 우리 공화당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자랑스러운 정당입니다. 앞으로 새로운 대한민국을 만드는 중심의 정당이 될 것입니다. 동지들, 자유우파 국민들이 우리 공화당의 이 원대한 대한민국의 꿈을 가지고 있습니다. 우리 공화당이 국민에게 희망과 꿈을 다시 드리겠습니다. 우리 공화당이 가고자 하는 희망과 이 꿈에 동지 여러분들이 함께 해주셔야 합니다. 이 꿈과 한 배를 타주셔야 합니다.
제대로 된 대한민국으로 진실과 정의가 강물처럼 흐르는 대장정을 우리 공화당과 함께 해주기 바란다. 이번 토요일 2월 8일 집회에는 8.15나 3.1절 이상의 국민들이 모이셔야 합니다. 개혁우파 정당 우리 공화당을 지지하셔야 나라가 바뀝니다. 여러분들에게 3년간 한 번도 우리 공화당의 말이 변한 적이 없습니다. 이제 믿으셔야 합니다. 우리는 말로 하는 것이 아니라 행동을 하는 정당입니다. 이제 국민들이 인식하셔야 합니다. 우리 공화당 동지 한 분 한 분이 대한민국이고 개혁자입니다. 이제 썩은 정치, 잘못된 정치로 갈 것이 아니라 우리 공화당과 함께 개혁의 선봉에 서야 합니다. 그리고 제대로 된 대한민국으로 진실과 정의가 강물처럼 흐르는 대장정을 우리 공화당과 함께 해주기를 바랍니다. 이번 토요일 2월 8일 태극기 집회에 모든 방법을 동원해서 개혁의 대장정이 성공하느냐 못하느냐의 갈림길에 있습니다. 행동하는 개혁 우파 우리 공화당과 함께 해주시기 바랍니다. 많은 분들이 우리 공화당에 노크를 하고 있습니다. 25명 정도가 곧 예비후보 등록을 할 것입니다. 1차적으로 50여 명의 인재들이 예비후보 등록을 할 것입니다. 오늘 인재영입 7호는 안현정 만 39세 원광대학교 부교수입니다. 문화체육관광부 자문위원이었고 진천 선수촌 문화 프로젝트를 맡았고 전 지식경제부 산하 IT 융합 스마트 조명 연구센터 연구원이기도 하셨습니다. 제2회 대한민국 문화예술 명인대전에서 문화예술 명인 대상을 받으셨습니다. 현직 원광대학교 부교수인데 용기를 가지고 우리 공화당에 입당을 하셨습니다. 오늘 인재영입 7호 기자회견을 잠시 전에 했습니다. 기자들이 놀라고 있습니다. 이 모든 정당의 인재영입을 다 합쳐도 우리 공화당을 못 따라가고 있다고 합니다. 이것이 객관적인 평입니다. 30여 명 정도가 날짜별로 인재 영입 발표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우리 공화당은 스토리를 가지고 인재 영입 발표를 하고 있습니다. 안현정 교수와 같은 훌륭한 분을 영입하게 되어 영광으로 생각합니다.
당과 같이 일을 했던 분 중에서 총선의 전선으로 나가시는 분이 있습니다. 임지연 수석대변인은 서초갑 이혜훈 의원 지역구로 이번 수요일에 출마 선언을 할 예정입니다. 총선 인재 영입 케이스로 최지민 양은 본격적으로 금요일에 발표하고 송파갑에 출마합니다. 송파갑은 사기 탄핵파 박인숙 지역구입니다. 인재 영입 6호 이성우 씨는 최고의 과학자이자 엘리트입니다. 다들 발표하는 순간 놀랐었습니다. 이분은 탄핵의 주동을 역할을 했던 동작을 나경원 지역에 출마합니다. 이 외에 또 젊은 분들 몇 사람을 더 인재 영입 발표를 할 것입니다. 이분들 모두 사기 탄핵파의 지역구에 출마할 것입니다. 2020년 2월 3일 우리공화당 대변인실 도여정이었습니다.